오늘은 웬일로 외출 준비에 바쁜 혜원 씨. 그런데 한창 꾸미기 좋아하는 20대의 화장대라고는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단출합니다.
저 없어요. 막 꾸미고 막 그런 거. 이거 화장대도 전에 주인이 사시다가 버리고 간다 그래서 저한테 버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주워서 그냥 쓰는 거예요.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화장하는 거예요.
화장품은 어디 있어?
여기 화장품 있잖아요. 막 립스틱 꽂아놓고 매니큐어 꽂아놓고 막 색깔별로 이렇게 해놓잖아요. 나왔어요. 있긴 있어요. 저도 한때 막 매니큐어 같은 것도 했었단 말이에요. 옛날에 이런 거 좋아했었어요. 색깔 모으는 거 막 스티커도 붙이고. 아유. 와, 이게 내가 언제 썼더라? 3년 전에? 집 일, 집 일. 솔직히 말하면 제 직업상 시간이 많이 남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제 시간, 여유 시간이 많이 없어요. 쉬는 날도 많이 없고. 옷장은 이거 하나인데?
이거 하나라고요?
네, 이거 하나예요. 왜요? 다 들어갈 거 들어갔잖아요.
20벌 남짓의 옷이 전부. 하지만 원래부터 옷에 관심이 없던 건 아닌데요.
입을 시간이 없어요. 출근할 때는 유니폼, 그 와이셔츠에 그냥 넥타이 매고 그냥 이런 일 뭐 예쁜 옷 많이 사고 싶죠. 이름 있는 옷도 사고 싶고. 근데 입을 시간이 없어요.
혜원 씨가 화장하며 꾸미는 건 오늘처럼 외출해야 될 때가 전부입니다.
산책 갈까? 산책할까? 산책? 역시 산책할까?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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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혜원 씨가 강아지 산책도 그렇게 맡아서 하시는 거예요?
네, 저가 키우는 거니까. <laughs> 강아지는 저 담당. 제가 좋아서 키우는 거니까. 목욕도 제가 시키고 산책도 제가 시키고 밥 사는 것도 제가 다 사고. 아, 엄마는 똥 치워줘요, 그래도. 근데 아빠는 절대 안 해요. 친구 만나러 그냥 혼자 나가면 개들 데려가라! 막 이래요, 아빠가. 아, 못 데려가! 이러면 갖다 버린다! 막 이래요.
<laughs> 아니 근데 산책하는데 왜 화장을 해요?
네? 이럴 때는 화장 안 하니까. 그래도 나가는 거잖아요. 일하는 게 아니고.
풀 메이크업까지 하고 나서야 강아지들과 함께 산책을 나왔는데요. 산책이라고 해봤자 아파트 주변을 어슬렁어슬렁 걸어다니는 게 전부라고 합니다.
한 40분? 길어야 1시간? 그냥 운동 겸? 항상 앉아서 운전하니까 그래도 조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 이렇게 해서 체력 기르는 거죠 뭐. 한 1시간 하면 제가 지쳐요 사실.
동동아.
귀가 안 들려요.
아, 왜요?
옛날에 애견 카페 할 때 허스키가 귀를 문 거예요.
애견 카페를 했어요?
네, 저 21살 때.
애견 카페는 어떻게 하게 된 거예요?
아빠가 차려주셔서.
왜요?
아빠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너 뭐 하고 싶은 거 없냐? 뭐 가게 하나 차려줄게. 그래서 아, 나 애견 카페가 제일 하고 싶다. 그거 해봐라. 그래서 2년 했어요. 2년. 1년 반, 2년?
평소 강아지를 좋아해 애견 카페를 운영했다는 혜원 씨. 그곳에서 대형견에게 물려 죽어가던 동동이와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젠 소중한 가족이 됐다고 하는데요. 오늘 혜원 씨가 화장을 한 진짜 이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가자. 애견 카페 가자, 애견.
강아지 산책도 있지만 현성 씨와 데이트 때문이라고 합니다. 혜원 씨와 마찬가지로 강아지를 좋아하는 현성 씨. 덕분에 강아지와 함께 동반 데이트를 하는 일이 잦다고 하는데요.
아, 귀여워.
오랜만에 한가롭게 즐기는 여유. 이 순간만큼은 승객들의 발이 되어주는 버스기사가 아니라 평범한 27살 또래가 됩니다.
갖고 와야지.
실컷 놀았더니 출출해진 혜원 씨.
와, 맛있겠다.
떡볶이부터 튀김까지 좋아하는 음식이 잔뜩인데요. 이것들이 더 맛있게 느껴지는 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시간을 공유하기 때문이겠죠.
오늘 괜찮았어? 괜찮았어.
응. 옛날보다는 많이 괜찮아졌지.
근데 보통 야간이 힘들지 않나?
맞지? 술 취해가지고 잤잖아. 종점까지 가고.
음,
그건 한두 번이 아니지. 근데 택시는 통하는 건 다 돈 내는데 왜 버스는 왜 안 될까? 세차비. 근데 버스는 왜 내가 치워야 돼? 마대자루로 이렇게?
그런 것들을 기사가 다 하는 거예요?
네! 기사가 다 치워야 된다니까요?
그럼 토하신 분은 뭐예요?
그러니까요. 처벌이 없다니까요. 경찰 불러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더 하신 분은 카드 찍고 내려야죠.
연애도 일도 어느 하나 포기하지 못하는 욕심 많은 혜원 씨. 혹시 결혼 생각은 있으세요?
결혼해야죠. 결혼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안 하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하고 후회하는 게. <laughs> 그래도 한 번 사는 인생인데 결혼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왜요?
늦게라도. 애기 어렸을 때는 돌봐야죠. 근데 좀 애기 좀 크고 초등학교 돌아가면 저도 나가서 맞벌이 할 것 같아요. 아니 왜 능력 되는데 왜 집에만 있어요? 약간 그런 마인드 저도. 운전직 공무원이나 아니면 좀 더 좋은 회사? 공항 리무진이나 저 터미널 그 버스 하면서 애기도 있고 뭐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지 않을까요? 육아하면서.
만약에 아이가 버스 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말릴 것 같아요.
왜요?
힘드니까. 나도 힘든 걸 겪어봤는데 내 자식까지 그렇게 힘든 거는 저는 절대 안 시킬 것 같아요. 다른 거 해봐라. 다른 일도 많은데 왜 굳이 버스냐. 전 말릴 것 같아요. 여자하면. 아들한테는 시킬 것 같아요. <laughs> 아들한테 시킬 것 같아요. 딸내미한테 못 시켜, 못 시켜.
며칠 뒤 혜원 씨를 다시 만난 건 점심이 지난 늦은 오후였는데요. 오전조와 교대를 준비하는 혜원 씨.
안녕하세요.
15차가 많이 벌어졌어.
아, 15차요?
뒤차.
뒷차?
앞차는 제대로 왔는데 뒤차가 많이 벌어졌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같은 노선을 운행하는 오전조 버스기사에게서 버스를 인수하자마자 승객들을 만나러 떠납니다. 차고지에서 나와 정류장까지 오늘도 버스가 움직이는 모습은 어디 하나 문제없이 완벽한데요. 그런데 잠깐 정차하는 내내 혜원 씨가 가만히 앉아있질 못합니다. 혜원 씨, 어디 아프신 거 아니에요? 이교대로 바쁘게 굴러가는 하루. 게다가 한평 남짓의 운전석에 내내 앉아서 운전을 하다 보니까 결국 어깨에 과부하가 생긴 건데요.
핸들을 맨날 이렇게 하려니까, 고장났어, 고장났어.
일반 승용차보다 무거운 핸들 때문에 생긴 직업병. 바빠서 방치했다가 상태가 더욱 악화됐습니다. 결국 다음날 오전 일찍 어깨 통증 치료를 위해 아빠와 함께 집 근처 한의원에 들린 혜원 씨.
어깨?
응. 나 어깨가 제일 아파.
오, 오른쪽 어깨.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두 분 다 어깨가 아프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핸들 돌리니까.
이거니까. 대형차들은 한번 핸들 돌리려면 무지하게 힘들어요. 그 버스는 바퀴도 무겁고 차도 무겁고 그래서 더 무거워요. 핸들 돌리는 게.
이왕 온 김에 혈관 건강 상태까지 확인해보는 혜원 씨와 아빠인데요. 결과가 어떨지 궁금합니다. 어깨부터 허리에 이르기까지 몸 구석구석이 아프다는 아빠.
우리 이
중이염이 뭔데?
귀에 고름 나는.
그 수술했다고?
응. 근데 이거 이 정도인 거는 상관없어. 근데 이렇게 막 배를 활복을 했다든지.
아빠 회복 안 했어?
미쳤네.
아, 한 적 없어? 그러니까 아직 건강한 거지 그럼.
배를 그럼 야, 할아버지가 아흔이셔. 우리 김씨 집안 내력은 장수 집안 내력이야.
네, 안녕하세요. 네, 김동사님 여기 앉으시고요.
안녕하세요.
예.
아빠 먼저.
네, 허리 아프신 부위 좀 볼 건데요. 저기 엎드려 보실게요.
예.
어깨가 결리고 아픈 혜원 씨와 다르게 특히 허리 쪽이 아프다는 아버지.
다리 벌리시고 신발 벗으시고
거기.
이 누르면 아프세요?
왼쪽도 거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시고 네.
다 아파?
오른쪽이 더 아프다.
늘 강하게만 보이던 아빠의 처음 보는 약한 모습.
이런 데는 좀 괜찮고.
조금
혜원 씨의 표정이 점점 굳어집니다.
다리 저리고 이런 거 없으시고요.
예, 그건 없어요.
우리 아버님 같은 경우는 만성적인 긴장이나 염증이 있게 되면은 눌러서 아프고 앉아있을 때도 계속 통증이 있으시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예.
근육에 염증 없애주는 약침. 약침은 한약재를 증류해가지고 주사기에 넣어가지고 근육이나 혈자리에 주입하는 거예요.
약침은 그럼 주사야?
주사인데 네, 생각이 좀 달라지실 거예요.
아, 진짜 약침은 싫어.
대체 그게 무슨 자세예요?
어?
아, 얘기하지 말라고 그거. 왜 자꾸 아빠 맨날 그렇게 하냐고. 옛날에 그렇지. 초등학교 때 그때는.
초등학교 때 사마귀가 손에 났었거든요.
여기.
그래서 요 사마귀를 빼러 병원을 갔어요. 저기 마취 주사를
마취. <laughs> 그때 의사 3명이 붙잡고 <laughs> 팔 잡고 아파가지고 지금도 사랑니도 빼야 되는데 치과를 못 가겠어요, 마취 때문에. <laughs> 진짜 너무 싫어.
그러시고 혈관 건강도 타입도 아주 심각한 정도는 아닙니다. 네.
다행히 혈관 건강은 아무런 이상 증상이 없긴 하지만
조금 떨어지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맥박도 정상 범위이십니다.
아빠 한약 하자.
아, 무슨 소리야. 빨리 가.
아빠.
돈 얘기 나오면 맨날.
두 분 자리 바꿔보실까요? 제가 완전
혜원 씨의 건강은 어떨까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이 안쪽?
네, 거기요. 네, 네.
아, 이쪽?
아.
여기 누르면 아프시고 일자목이나 거북목 상태.
네.
승모근이 긴장되면서 어깨 통증이 생긴 혜원 씨.
이 승모근이 굉장히 많이 긴장이 됩니다. 여기 이제 아까 검사하신 결과인데
<gasps> 나 14야.
플러스면은
전 26인데 플러스 14면 거의 40살.
딱 나이, 네, 딱 나이랑 이렇게 정량적으로 <laughs> 치환되는 건 아니니까
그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생활 습관.
직업상 많이 앉아 계시고 그 다음에 운동량 좀 부족하고 이런 것들이 반영되지 않았나 싶어요. 네.
그럼 내가 한약을 먹어야겠네.
아니지. 쉬는 날 술 먹으러 다니지 말고 운동하러 다녀.
아, 싫어, 운동.
오.
워낙 주사바늘을 무서워하는 탓에 침은 잘 맞을까 걱정이 컸었는데요. 우려와는 다르게 별다른 소동 없이 침을 잘 맞는 혜원 씨.
딱 뺍니다.
오히려 뭉친 근육이 풀어지면서 혜원 씨의 긴장 역시 덩달아 풀린 모양입니다. 말 한마디 없어 조용하다 싶었더니만 어느새 잠이 들었습니다.
먹고 사는 게 힘들지. <laughs> 그게 사는 거야. 에휴. <laughs> 치와와 그래도 많이 컸어요.
뭐 어느 부모들이든 다 마찬가지겠지만 자식들 이렇게 고생하는 거 아니에요? 고생. 물론 뭐 지 인생을 사는 거지만 진짜 뭐 부모 뭐 좋은 부모 못 만나갖고 그냥 지가 고생하고 사는 건데 안쓰럽죠. 그 한편으로는 대견하고, 아빠가 미안해. 어쩔 수 없다. 미안해. 아빠 엄마가 못나서 그런 거 네가 고생이 많다. 그리고 우리 식구, 너를 중심 우리 식구들 똘똘 뭉쳐가지고 어떻게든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laughs> 뭐 어떻게 갑자기 사랑한다. 김혜원 사랑해요.
어제 병원에 다녀온 덕분일까요? 평소보다 더 팔팔한 모습으로 집 청소에 나선 혜원 씨입니다.
아, 방 좀 치워. 이게 뭐야? 아우. 이거 다.
왜 이렇게 많아요? 자동차 플랫이?
아. 종류별로 있어요. 레이에, 모닝에. 뭐 진짜 신형차들은 오빠가 이거를 갖고 오니까요. 다 알아요.
자동차를 좋아하는 재원 씨, 지금껏 모은 자동차 모형만 수십 대인데요.
자, 이거 뭐야?
응.
물?
응.
나 가져가라고?
응.
세수도 안 했어?
엄마 했어.
혜원 씨가 오빠와 외출에 나섰습니다. 어디로 가는 걸까요?
아빠! 운전! 뭐야? 운전 똑바로!
하하.
여기는 안 아픈데 여기만 아파.
여기만 아파? 버스 하면서 제일 좋은 게 노을 질 때 제일 이뻐요.